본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교정, 마음의 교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치아가 고르지 못한 사람이 교정기를 이용하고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고른 상태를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가 비뚤어진 사람도 교정을 잘 받으면 원래대로 바른 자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몸만 아니고 마음도 비뚤어질 수가 있는데 이 비뚤어진 마음이 교정함을 받아 바른 마음의 상태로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우리의 마음이 교정된다는 것은 어떠한 상태로 변화될 것을 의미하는가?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이 불순종에서 순종의 마음으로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비뚤어진 우리 마음이 바른 상태로 교정함을 받으려면 순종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한다는 것은 비뚤어진 마음의 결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바르지 못하고 좀 삐딱한 자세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해서 어긋나는 것인데 그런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약간 삐딱한 자세로 있게 되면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에 있어서 거치는 반응을 보이고 말 것인데 그 결과라 함은 소통을 막는 것이고 관계의 정지나 파괴를 일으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삐딱한 자세로 마치 반항하는 어린 아이들처럼 그런 자세로 있는 것을 싫어하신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시면 마음이 폐려한 자는 여호와의 미움을 받아도, 여기서 이 폐려하다라고 하는 말이 사고 방식이나 삶의 자세가 비뚤어져 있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방향을 가지 않고 자기의 손가락을 가리켜서 그 길로 나아가는 것, 그게 비뚤어진 겁니다. 사람이 자신의 생각과 뜻이 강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거역하는 어리석은 담대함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심히 비뚤어진 자세요. 바로 고쳐야 됩니다. 광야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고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경험을 하였고 홍해를 건너고 아침마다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는 그런 놀라운 체험의 역사가 있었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다 멸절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불순종하는 자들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 분명한데 그의 수종든 천사라도 자기 처소를 떠나고 불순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셨다 그랬습니다. 부모가 자녀들을 키울 때 이거 나쁜 습관이다, 이런 것이 보이게 되면 훈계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가는 이 불순종의 마음들은 하나님 보실 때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주 안 좋은 습관인 줄 알아서 그걸 경책하시는 겁니다. 순종의 마음으로의 교정함을 받지 못하면 그가 어떤 사람이든 설령 왕의 권세를 가졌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버림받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긴 하셨지만 그가 범죄하였을 때 사무엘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 번제와 이 숫양의 기름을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 또 그 목소리 듣는 것, 그걸 더 기뻐하십니다. 순종의 제사보다 낫고 비록 왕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비뚤어진 자들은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즉각 임하지 않으므로 범죄에 담대한 백성들일지라도 그 비뚤어진 불순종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거라 그랬습니다.
마음이 폐려한 자는 여호와의 미움을 받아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존재들인데 미워함을 받으며 산다는 거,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바른 삶이 아닐 겁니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경험 많은 사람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좋은 열매를 맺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남 보기에도 그러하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러하고 이 비뚤어진 자세가 아닌 바른 자세를 갖기 위해서 순종의 마음으로 변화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 비뚤어진 자세가 어떻게 교정을 받아야 되는가? 부정함에서 정결한 마음으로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부정과 정결함은 마치 무엇 같은가 하면 우리 마음속에 어둠의 요소가 자리 잡고 있으면 그건 부정한 것이고, 그 어둠의 일들을 물리치고 몰아내면 그게 정결한 마음입니다. 이십 절 다시 보시면 마음이 폐려한 자는 여호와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사람은 겉으로 드러난 행위를 가지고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그 마음을 보시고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이제 우리 행위가 온전한 행위가 되려면 그 마음부터 온전한 마음이 되어야 할 것인데, 여기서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얼룩진 것이 없는 그런 의미입니다. 흰 옷에 얼룩이 묻으면 그건 부정한 것이요, 그 얼룩을 제거하면 정결한 겁니다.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는 요소가 무엇인가? 우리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그 육체의 정욕들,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는 악한 행위들이 이 부정함의 요소가 될 겁니다. 그러한 것들을 지워내는 것이 정결한 마음으로의 교정을 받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그런 죄악에 속한 것들을 어떻게 지워낼 것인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 심판의 준엄하심을 깨달을 때 우리는 죄악들을 물리칠 수가 있는 겁니다. 악한 생각과 마음이 있으면 얼룩진 것이니까 그대로 있지 말고 온전치 못한 마음이요, 온전치 못한 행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모든 악을 지워낼 것이요, 또 우리 마음을 얼룩지게 하는 게 무엇일까?
사람이 마음에 근심과 염려를 가지고 있어도 마음에 얼룩이 지는 겁니다. 그런 것도 지워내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지울 것인가? 마음의 근심과 염려와 불안함의 어둠의 요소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과 소망을 가질 때라야 그걸 지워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 마음에 있는 염려와 근심을 지워내면 정결한 마음으로의 변화를 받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 악한 생각을 할 때도 있고 때로는 세상 일로 인해서 염려와 근심도 할 수 있지만 그걸 그냥 두는 것은 온전치 못한 마음과 행실이요, 그것을 지워내는 것은 정결한 마음과 정결한 행실이 되는 겁니다. 두려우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만 바로 깨닫고 나아가도 우리 마음은 바른 자세로 교정함을 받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비뚤어진 자세가 아닌 바른 자세로의 교정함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기억하고 그 뜻에 맞춰 순종할 것이요, 우리 마음 가운데 남아있는 죄의 얼룩과 세상의 염려와 근심의 얼룩을 다 지워내고 정결한 마음으로 변화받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